오늘은 논문 실험과 임상시험 치료 사례가 많은 개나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개나리하고 비슷한 영춘화가 있는데 이 식물은 언뜻 보면 개나리와 비슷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아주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약효도 서로 조금 차이가 있으니 비교를 잘해서 약재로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차이점으로 영춘화는 꽃잎이 5, 6개이지만 개나리는 반드시 꽃잎이 4개이고 영춘화에 비해서는 꽃잎이 활짝 벌어지지 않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꽃은 개나리가 2배 정도 크기 때문에 꽃 모양만 봐도 아주 쉽게 구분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성미는 쓰고 약간 서늘한 편으로 독이 없으며 작용 부위는 폐와 담, 소장, 심에 들어갑니다. 개나리는 꽃과 열매, 뿌리 등의 모든 부분을 약재로 사용하고 부위별 효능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서울대학교 약학대학에서 밝힌 개나리 추출물은 항종양 다당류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본문 내용에는 육종암 180에 대해서 놀라운 항종양 활성을 나타내었고 순환백혈구와 복막분비세포의 수를 증가시켜 고형종양과 백혈병 치료에 유효한 것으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특히 기관지 또는 폐포 조직에 발생하는 악성종양인 폐암을 치료하는 데 유용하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폐암은 흡연과 음주 등으로 인해 남성들에게 잘 걸리는 질환으로 해마다 급증하는 추세이고 그 사망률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만약 폐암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면 그 누구도 위기감과 공포감을 쉽사리 떨쳐버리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회복할 수 있다는 자신의 굳은 믿음과 의지를 갖고 노력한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옛고서의 개나리 열매인 영교는 12경창약 중에서 필히 없어서는 안 될 약으로 상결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맛이 팥꽃처럼 매운 편으로 좋은 약성을 지니고 있으며 현재는 줄기와 꽃 열매를 같이 혼용해 쓰기도 합니다. 폐농종 임상시험에서 영교를 주사액으로 제조해서 25명에게 실험을 했는데 치유가 14명, 호전이 10명, 그리고 특이하게 사망이 1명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18명은 평균 12일 동안 치료해서 열이 내렸고 기관적주는 평균 26회였으며 가장 많은 경우는 50회였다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폐농종은 폐 안에서 고름이 있는 종기나 부스럼이 발생하는 증상을 뜻하고 고름이 폐에서 주머니 형태로 차있는 질환인 폐농양에도 유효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폐렴과 폐가 상하여 기침을 하며 피를 뱉어내는 병증인 폐상의 해열에도 적용함으로써 개나리는 폐질환에 잘 듣는 약으로 통합니다. 다음으로 경희대학교 생약학회지에서는 개나리 과피는 항진균작용의 유효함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인체는 세균 침범에 따라서 각각 다른 항생제를 적용해야 되는데 개나리는 항균과 항진균 활성이 모두 밝혀져 진균과 세균의 활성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대구한의대에서 연구한 개나리 꽃에는 항산화 효과 및 항균 효과로 인해 화장품 소재로 응용할 수 있음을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영남대와 서울대학교에서는 개나리 열매 추출물이 기억장애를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나 인지장애 치료에 유용하고 그 효과는 항산화 특성에 기인한다는 내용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열매를 잘 활용하면 알츠하이머와 치매, 뇌졸중 등의 뇌질환의 원인을 미연에 차단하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급성신염 환자 8명에게 영교 6돈을 물에 넣고 약한 불에 150ml가 될 때까지 달여서 3회로 나누어 식전에 복용시킵니다. 그리고 5에서 10일 연속 복용하고 매운 것과 소금은 삼가하도록 합니다. 급성신염 환자 8명 환자 중에는 치료 전에 모두 부종이 있었고 혈압이 140에서 200과 96에서 100 mmHg이며 요검사에서 단백질과 과립관형 및 적혈구과 백혈구 등이 있었습니다. 치료 후 6명은 부종이 모두 없어졌고 2명은 뚜렷하게 호전을 보여서 8명 모두에게 치료 효과가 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혈압도 8명 모두에게 현저히 내려갔으며 요 검사에서는 6명이 음성으로 전환이 되었고 2명도 호전이 되어 모두에게 유효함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눈의 망막출혈 임상시험에서는 2명의 망막 황반구출혈 증상을 20에서 27일 복용으로 모두 현저히 호전이 되었으며 시력도 증강되었다는 내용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때는 영교 6, 7돈을 물에 넣고 약한 불에 달여서 하루 3회로 나누어 식전에 복용하면 됩니다. 그 밖에도 자반병과 모세혈관, 혈소판 감소 등의 임상시험에서 모두 좋은 치료 효과를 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개나리는 우리 주변에 아주 흔하지만 효능과 사용 방법을 잘 몰라서 꽃의 아름다움만 감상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개나리를 약재로 잘 활용해서 이런 병증들을 치료하면 각 병을 고치는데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밖에도 소염작용으로 피부 미용과 아토피, 탈모 등의 피부질환을 잘 낫게 하고 심장에 열을 내리는 치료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개나리는 꽃과 잎, 열매, 뿌리의 모든 부분을 약재로 쓸 수가 있고 꽃과 잎은 지금 개화 시기에 채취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열매와 뿌리는 햇볕에 말리면 되고 꽃은 햇볕에 말리면 좋은 영양 성분이 공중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물에 먼지나 이물질을 한번 헹군 후에 그늘에서 2-3일 정도 건조시켜 사용하시면 됩니다. 꽃과 잎은 2-3g을 쓰고 줄기와 열매는 5에서 10g에 물 700ml를 넣은 후에 달인액을 반으로 나누어 아침과 저녁으로 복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가루를 내서 산제로 드셔도 되고 외용에는 말리지 않은 것을 즙지어 환부에 바르거나 붙여서 사용하면 됩니다. 개나리는 특별히 밝혀진 독성은 없지만 나이와 건강상태 및 여러가지 요인에 따라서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교 안에는 씨가 들어있는데 씨에는 중추신경을 흥분시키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씨를 제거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복용량을 잘 지키시는 게 매우 중요하고 장기 복용은 식욕을 없애기도 하니 먼저 전문가와 상담하신 후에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꽃차는 이뇨작용이 강해서 밤늦게 마시면 화장실을 자주가 밤잠을 못 이룰 수 있으니 이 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화산이었습니다.